Hello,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형용사와 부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One word modifier, 수식어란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글을 쓸 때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명확하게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게 이 수식어죠. 수식어에는 뭐가 있습니까? 형용사와 부사가 있습니다. 자, 형용사는 무엇을 하나요? 바로 명사와 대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어디에 사용되냐? 명사 앞에 사용이 되고 대명사를 꾸며줄 때는 연결동사 다음에 주격보어로 형용사가 사용이 됩니다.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등을 꾸며줄 수가 있는데 형용사 뒤에 ly를 추가를 해서 부사로 만들 수가 있고 또 다양한 위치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부사는 위치 선정이 탁월합니다. Müller처럼.
예문들을 좀 볼까요? The beautiful cat landed 에서 수식어는 어떤 걸까요? Beautiful입니다. Beautiful은 현재 무엇을 꾸며주고 있죠? Cat라는 주어로 사용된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쵸? He barely works out. 그는 거의 운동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찔리는 사람 손.
barely는 무엇을 꾸며줍니까? Works라는 동사 앞에서 꾸며주고 있죠. She is so gorgeous.
응, 아니야, 손 내려.
여기서 수식어는 몇 개인가요? Gorgeous와 so
난 두다.
이죠. Gorgeous는 무엇을 꾸며주고 있나요? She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Gorgeous라는 형용사가 대명사를 꾸며줄 때는 연결동사 다음에 나와야 되죠. 그럼 얘 so는 뭐냐? 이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로 사용이 됐습니다. The slow boy moved very slowly에서 수식어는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세 개가 있죠. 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Slowly는 무엇을 꾸며주나요? Moved라는 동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부사로 사용이 됐죠. 그 다음에 very는 무엇을 꾸며줍니까? Moved가 아닌 slowly를 꾸며주고 있죠. 고로 부사를 꾸며준 부사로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쭉 앞으로 오면 이 slow는 무엇을 꾸며주나요? 바로 앞에 있는 주어로 사용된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slow는 형용사입니다. 여기 slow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로 사용이 됐죠. 오늘 배운 거 요약을 하자면 형용사 같은 경우에서는 대명사나 명사를 정해진 위치에서 꾸며줄 수가 있고요. 부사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 동사, 부사를 다양한 위치에서 꾸며줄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형용사 뒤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로 만들 수가 있는데 Ly로 끝난다고 해서 이 단어들이 다 부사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또 ly로 끝나는 형용사 뒤에다가 추가로 ly를 한다고 해서 이게 부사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Good? Okay then. See you next time.